안녕하세요. 늑대 밀리터리 뉴스 시작합니다. 보시죠.
미국의 동맹 정책에 그야말로 지각변동이 일어났습니다. 이제 동맹이라는 이유만으로 미국의 무조건적인 지원을 받던 시대는 끝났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 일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이 새로운 동맹 정책을 발표했습니다. 핵심은 간단합니다. 기여하는 동맹에겐 보상을, 그렇지 않은 동맹에겐 책임을 묻겠다는 것입니다. 헤그세스 장관은 더 이상 동맹 네트워크 내에 무임승차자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미국 혼자서 모든 위협을 감당할 수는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그는 세 나라를 모범 동맹으로 직접 언급했습니다. 바로 대한민국과 이스라엘, 그리고 폴란드입니다. 이 국가들은 미국의 국방비 증액 요구에 적극적으로 부응했으며 그에 따른 특별 대우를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. 특히 대한민국은 국내 총생산, 즉 지디피의 삼 점 오 퍼센트를 핵심 군사비에 할당하고 역내 재래식 국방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기로 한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. 이는 지난 십일월 십삼 일 한미 정상회담에서 발표된 공동 팩트시트에도 명시된 내용입니다. 반면 집단 방위를 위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감수해야 할 것이라는 강력한 경고를 날렸습니다. 이러한 정책 변화는 최근 공개된 트럼프 행정부의 국가안보 전략 엔에스에스와 정확히 일치합니다. 새로운 엔에스에스는 동맹국들이 자국 지역 방어에 일차적 책임을 지고 집단 안보 노력에 더 크게 기여해야 한다는 원칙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모범 동맹으로 인정받은 대한민국이 받게 될 특별 대우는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? 엔에스에스는 부담 분담 네트워크를 구성해 여기에 참여하는 동맹들에게 상업 문제, 기술 공유, 그리고 국방조달 분야에서 더 유리한 대우를 제공할 것이라고 명시했습니다. 즉, 최첨단 기술 이전이나 무기 구매에 있어서도 대한민국이 우선권을 갖게 될 가능성이 열린 것입니다. 이제 동맹의 가치는 이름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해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 새로운 시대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 중 하나로 그 위상을 공인받았습니다.
자, 여기까지였고요. 늑대 코딩하는 밀리터리 이야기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